안녕하세요. 꽃차풍경 경진옥입니다. 아, 봄비가 와서 좋기는 좋은데요. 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죠? 네, 오늘도 이른 아침부터 비가 이렇게 초작초작 오더니 제법 쏟아지기 시작합니다. 저희 풍경이 이렇게 푸르른 녹색 풍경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 어, 오늘은 제가 바쁜 것을 핑계로 화분들을 비도 못 맞히고 물도 못 주고 그랬었는데 오늘 좀 비를 맞히느라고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내려놔, 내놨습니다. 밖에. 장독들도 청소를 안 해줬었는데 깨끗해지네요. 빗방울 떨어지는 낙선물 소리도 들리고 음, 가물었던 화분들이 음, 기분 좋게 비를 맞고 있습니다. 음, 바깥의 풍경도 비 오는 풍경을 감상하기는 좀 미안하지만 음, 상쾌하고 어, 그 고즈넉한 아침 시골 풍경이 그대로 보여집니다.